보통 고위공직자나 또 공모를 통해서 한 기업의 사장이 되거나 또 여러 가지 기관의 그 수장들이 자기 임기 때 자기가 그 권한을 두고 있을 때 어떠한 업적을 이루거나 성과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무리수가 이제 들어가게 되어서 여러 가지 잡음들이 이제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내가 최고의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사심 없이 일을 진행한다는 것은 매우 이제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132편에서 보면 다윗이 겸손함으로 나가는데 그 겸손함으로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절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사실은 다윗 왕이 성전을, 하나님의 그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마음에 그 굴뚝 같았잖아요. 그런데 구상만 하고 실제는 이제 그 아들인 솔로몬 왕 때 성전이 완공이 되었죠. 그래서 이 다윗 왕의 그 애씀, 그 아들 솔로몬 왕이 성전을 완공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그 물질적인 것부터 또 필요한 재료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준비한 것을 우리가 이 성경에서 볼 수가 있죠. 2절에 그가 여호와께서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야곱의 전능자라는 것은 이 야곱이 창세기 28장 22절에 보면 그 베델에서 하나님 앞에 그 돌을 가져와서 기둥을 이제 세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이 집, 그 기둥을 돌을 세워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죠. 그래서 다시 자기가 안전하게 돌아오면 십일조를 하겠다. 이러한 이제 그 말씀이 있는데 바로 이제 그 야곱의 전능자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죠. 3절에 이 다윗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내 장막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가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 내 집에. 그리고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겠다. 내 침실에 내가 들어가지 않겠다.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겠다. 내가 평안하게 잠자지 않겠다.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성전, 그리고 이 나의 약속, 주님께 약속한 그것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나는 절대 내 편안함과 내 유익과 내 안락함, 그 안식을 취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5절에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이게 이제 그 법궤가 그 예루살렘으로 옮기긴 옮겼는데 아직 성전이 지지 않았으니까 고정적으로 이제 이 성막을 거기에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처소가 준비는 돼 있지만 아직 이제 그 하나님의 집이 만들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6절에서 보면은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성경 사무엘상 7장 1절, 그리고 사무엘하 6장 2절, 그리고 역대상 13장 5절에 보면 이 법궤가 블레셋에서 기럇여아림으로 오고 기랴여아림에서 또 아비나답, 또 거기 웃사에 의해서 그 법궤를 만지는 바람에 죽고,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그 옮겨지는 일들이 있잖아요. 다윗 왕 때 드디어 그 예루살렘에 이 법궤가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7절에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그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그 왕되심을 존중하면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겠다는 것이죠. 8절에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이 법궤가 이제 시온에 왔으니까, 예루살렘 성에 왔으니까 이제 이 시온이 바로 그 성전이 지어질 그곳인데 주님 그곳으로 들어가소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9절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정의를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고 그 성도들은 그 정의를 행하는 이 공평, 공의와 의로우신 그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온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기뻐하며 찬송한다는 것이죠. 10절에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말아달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 아들 솔로몬 왕 때까지 또 그 성전을 잘 짓고 그 다윗 왕조가 영원히 견고해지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이게 이제 우리 다윗 언약 보면은 사무엘하 7장 12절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네가 내 말대로 행하고 내 언약을 성실히 수행하게 되면 내가 너희 다윗 왕조를 견고히 굳세게 이어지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2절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이 조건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낼 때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13절에서 이제 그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 하나님의 처소가 이 시온에 정해졌으니까 이제 이 예루살렘은 정치와 종교의 이제 중심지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해요. 14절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셨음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이곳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가장 큰 축복이죠. 15절에 내가 이 성에 식료품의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소외된 자들 그리고 먹고 사는 이런 모든 문제들 속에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주인이 되셔서 다 배불리 먹고 풍족한 그러한 삶을 영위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16절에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예, 아까 그 앞에 나온 것처럼 반복됐죠. 17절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다윗에게 뿔이 난다는 것은 뭐예요? 뿌리라는 것은 힘과 권능과 번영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그 힘과 권능, 번영을 주겠다는 것이죠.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다윗 왕조를 견고하게 유지하겠다는 그러한 약속을 이행하겠다면서 등을 준비하였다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그 18절 마지막 부분에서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원수들에게는 망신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다윗 왕조가 견고해지고 영화롭게 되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133편에서는 공동체의 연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133편 1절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공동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서는 신앙 공동체죠. 이 신앙 공동체가 연합한 것이 아주 선하고 아름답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공동체의 연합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2절에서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의 수임식, 위임식 할 때 보면은 출애굽기 29장 7절, 그리고 레위기 8장 12절, 그리고 레위기 21장 10절에 보면 그 제사장들의 머리에 관유를 붓잖아요. 기름을 이제 부으니까 그 기름이 쭉 타고서 수염까지 흘러내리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것은 이제 그 영적 공동체를 성별하는 것이죠. 구별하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도 이 관유의 비유와 비슷하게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그러니까 헐몬산, 이 헐몬산은 가장 높은 산이잖아요. 거기에 이슬들이 이 예루살렘 이 산들에 내린 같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동체에 연합하고 공동체를 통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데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몸은 하나인데 지체는 다 여러 가지 자기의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 손, 뭐 발 다 각자 중요하죠. 뭐 쟤는 필요가 없어서 없애라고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은사와 가진 달란트는 다 다르지만 그 다름 가운데 공동체를 통해서 연합하고 거기서 함께하면서 힘을 발휘하는 그러한 것에는 이제 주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시온, 예루살렘, 이 신앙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의 생명의 중심이 되고 축복의 중심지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귀하고 복된 그러한 축복을 주시는데 이게 바로 거룩하게 구별된 가운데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이제 134편에서 주야로 주님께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요. 134편 1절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지금 보면은 성전은 봉사하는 가운데 찬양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전의 모든 일하는 자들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그래요. 근데 보면은 우리가 그 역대상 9장 33절에 보면 거기서 이 주야로 골방에서 그 주야로 찬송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다른 일은 아예 맡기지 않고 다른 일은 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오늘 지금 2절에서 성소를 향하여 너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잖아요. 우리가 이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러한 모든 자들에게 3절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깨닫는 것은 다윗의 겸손함이에요.
자기 이름이 드러나지 않고 자기 이름이 드높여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데 전심으로 힘을 쏟는 것을 보게 되죠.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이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공동체 연합의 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데 하나가 되는 것이죠. 내 은사와 내 가진 장점을 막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그 은사와 그 능력을 공동체를 통해서 잘 다듬어지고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러한 일들을 행할 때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의 직장, 일터, 여기에 이제 진정한 연합이 이루어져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할 텐데요. 오늘 134편 3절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바로 이 참된 예배자로 받은 우리의 그 은혜와 이 복을 다른 곳으로 나누고 또 흘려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저 여러분, 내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실현하는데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고 공동체와 연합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영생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